오, 비가, 어? 16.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지금 16번에서 홀아웃 했는데 바지랑 완전 다 젖었어요. 지금 완전 젖었어요. 비 엄청 엄청 쳤어요. 진짜 비가 많이 와요. 이것 보세요. 엄청 많이 옵니다. 오늘은 밥 먹고 레슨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비가 와서 오늘 니트 꼴투를 안 해도 돼서 기분은 좋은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<laughs> 여러분 지금 5시 15분 정도인데 이제 점점 출근 시간이 빨라지네요. 오늘은 4시에 일어났습니다. 강아지들 밥도 챙기고 청소도 해야 돼서 제가 퇴근하고 집에 오면 좀 더러운 게 싫어가지고 청소를 항상 하는데 빨리 오늘 좀 늦게 퇴근할 것 같아요. 열심히 일하고 집에 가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벽 5시 출근 화이팅!
라라랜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라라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음식은 집밥입니다. 반찬 산 거예요. <laughs> 얘는 비지찌개, 얘는 새우장, 그리고 각종 반찬들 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얘는 되게 예쁜 노란 밥인데 저번에 배달시켰을 때 받은 건데 밑에 현미밥이랑 같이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네.
네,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이렇게 반찬과 밥을 먹었는데요. 밥이 현미햇반 2공기 넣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2공기 더 했으니까 4공기 정도 먹었어요. 근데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역시 밥은 정말 배고플 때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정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